정말 무슨 생각을 갖고 이 나라를 운행을 하겠다고 정권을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엘에이의 아름다운 링컨 파크입니다. 오늘은 두 남자가 대만을 코로나에서 지켰다라는 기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만의 방역은 세계적인 모본 사례다. 코로나 확진, 사망 통계 등을 믿기 어려운 국가들을 제외하면 대만의 성적표는 단연 돋보인다. 현재 감염자가 사월 삼일자로 삼백삼십구 명, 사망자는 다섯 명입니다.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대만의 일 등 방역은 존스홉킨스대 공중보건대학원 방역학 박사인 천첸런 부총통과 타이페이의 의대를 졸업한 치과의사 출신 천스중 위생복리부 부장, 보건복지부 장관이 지휘를 했다. 두 전문가가 대만을 코로나로부터 지켜냈다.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 정부가 코로나 방역 모범국이라고 자부하지만 코로나 사태 진원지인 중국과 국경선을 맞닿고 있거나 대만 등 인접국으로 볼 수 있는 국가들과 비교하면 낯뜨거운 일이다. 그렇죠. 중국 입국 금지를 안 하고 지금 진단키트도 수출은 하겠다고 하면서도 정작 돈까지 백만 원씩 주겠다 하면서도 확진 진단 키트를 하나씩 논아주는 거에 대한 것은 철두철미하게 외면하고 있는 그런 한국의 현실입니다. 대만과 비교하면 그렇다. 대만과 비교하면 우리나라의 확진자는 현재 만 육십이 명, 사월 삼일자, 사망자는 백십, 백칠십칠 명, 서른다섯 배에 달합니다. 중국과 대만 간 항공 노선은 한 달에 오천칠백여 회에 달했습니다. 대만과 중국 대륙의 거리는 백삼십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대만 인구는 이천삼백만 명이고 그중 팔십오만 명이 중국 본토에 살고 있고요. 중국 내 대만인 일자리가 사백만 개에 달합니다. 대만은 중국의 건재로, 견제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회원국 지위도 얻지 못했습니다. 중국은 이천십육 년 더블유에이치오에 압력을 넣어서 대만의 옵서버 자격마저 잃게 만들었습니다. 전 세계 방역한 본사인 미국 존스홉킨스대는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 감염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자 가장 위대한 나라로 이런 처지에 놓인 대만을 꼽았습니다. 그리고 두 달여가 지났지만 대만은 확진자, 사망자, 그리고 마스크 수급 등 거의 모든 면에서 한국보다 훨씬 나은 상태다. 입국 금지는 감염병 발생 자체를 막을 수는 없지만 확산 추세를 늦춰 대규모 감염 사태를 대비할 시간을 벌어준다. 더블유에이치오가 감염병 사태 시 국경 차단을 권장하지 않는 이유는 방역과 의료 인프라가 취약한 아프리카나 저개발 국가가 국경 폐쇄를 피로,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기 위한 조치인데 한국 정부는 이를 잘못 받아들였다고 의사협회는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기 시작할 때 대만은 우한의 바이러스 전문가를 파견해 조사를 했고 사스 때 중국 정부 정보만 믿다 낭패를 당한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한국은 중국이 공개하는 자료와 외신에만 의존한 거에 비해 대만은 사스 때 경험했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 철두철미한 예방과 그리고 규칙을 잘 이행한 두 영웅에 의해 아주 정말 잘 대처한 아주 모범적인 그런 나라로 지금 칭송을 받고 있습니다. 전병률 전 질병관리본부장은 국가 방역을 전문가가 주도하느냐 아니냐의 차이가 대만과 한국의 차이라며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 처절한 평가와 분석으로 전문가 주도형 방역 시스템을 짜야 할 것이다. 정말 무슨 생각을 갖고 이 나라를 운행을 하겠다고 정권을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대만의 두 영웅으로 인해 확진자가 삼백 명에 조금 넘는, 그리고 사망자는 다섯 명에 한한 대만의 코로나, 정말 이 영웅과 정치를 하고 있는 여러 사람들의 생각과 노력이 없었다면 이런 결과가 오지 않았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대한민국은 제가 볼 때 이제 확진자나 모든 것이 시작되지 않을까, 더 많이 한국에서 위험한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예견하는 신문들이 있는데 저도 그쪽에 점수를 놓고 있습니다.